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건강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평범해 보이지만 우리 건강에 아주 강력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양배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화, 염증, 면역력 등 모든 면에서 놀라운 효능을 지닌 양배추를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섭취하고 우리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김치와 사우어크라우트를 만들어 볼까요? 지금부터 양배추의 모든 매력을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양배추의 건강 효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양배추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특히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일. 항암 효과에 좋습니다. 양배추에 포함된 글루코시놀레이트는 간에서 발암 물질을 해독하는 데 도움을 주는 물질을 생성합니다. 이는 양배추가 유방암, 대장암 등 특정 암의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 소화 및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양배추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높이고 소화를 원활하게 도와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유지하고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삼. 항염 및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양배추의 안토시아닌과 같은 항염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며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입니다. 실제로 붉은 양배추에 많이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영양소 흡수를 극대화하는 양배추 섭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생으로 섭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양배추를 생으로 섭취하면 비타민 씨와 항산화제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생양배추를 샐러드로 먹거나 얇게 썰어 레몬즙, 올리브 오일과 함께 드시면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이. 찐 양배추로 섭취해도 좋습니다. 찌는 과정에서 양배추의 수용성 비타민이 일부 손실될 수 있지만 항산화 성분은 유지됩니다. 특히 비타민 케이는 찐 양배추에서도 그대로 유지되어 뼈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삼. 발효 양배추 김치, 사우어크라우트를 이용하면 오랫동안 드실 수 있습니다. 발효는 양배추의 영양 가치를 극대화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면역력과 소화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제 양배추 김치와 사우어크라우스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양배추 김치 만드는 방법입니다. 재료는 양배추 한 통 중간 크기, 소금 일 컵, 물 사 컵, 당근 한 개 얇게 채 썰기, 파 사 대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자르기, 다진 마늘 이 큰술, 다진 생강 일 큰술, 고춧가루 반 컵, 멸치액젓 삼 큰술, 설탕 일 큰술, 사과 한 개 강판에 갈기를 준비해 주세요. 이제 만드는 과정입니다. 일. 양배추를 절입니다. 양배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후 큰 그릇에 담아 소금 일 컵과 물 사 컵을 넣고 섞어줍니다. 양배추가 물에 잠기도록 눌러준 후 약 십이 시간 동안 절입니다. 절여진 양배추는 물로 헹군 후 물기를 빼줍니다. 이. 양념을 만듭니다. 당근, 파, 다진 마늘, 다진 생강, 고춧가루, 멸치액젓, 설탕, 그리고 갈은 사과를 섞어 양념을 만듭니다. 사과는 자연적인 단맛을 더해 발효가 진행될 때 맛을 더욱 깊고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삼. 양배추에 양념 섞습니다. 절여진 양배추에 준비된 양념을 골고루 버무립니다. 모든 양배추에 양념이 잘 스며들도록 손으로 꼼꼼히 섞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발효 과정을 거칩니다. 양념을 버무린 양배추를 밀폐 용기에 담고 실온에서 십이 일 동안 발효시킨 후 냉장 보관합니다. 발효가 진행되는 동안 맛이 깊어지고 신선하고 새콤한 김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양배추의 영양소를 더 높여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주는 좋은 재료들은 뭐가 있을까요? 일. 생강입니다. 생강은 양배추와 궁합이 잘 맞는 식재료로 소화기 건강을 더욱 강화해 줍니다. 생강의 항염 효과와 양배추의 항산화 효과가 시너지로 작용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마늘입니다. 마늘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발효 과정에서 좋은 맛을 만들어줍니다. 양배추 김치에 마늘을 추가하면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삼. 강황입니다. 양배추 샐러드나 김치에 강황을 약간 첨가하면 강력한 항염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양배추의 항산화 성분과 함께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사. 아보카도입니다. 생 양배추 샐러드에 아보카도를 넣으면 건강한 지방이 더해져 비타민 케이와 같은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촉진합니다.
다음으로 양배추 절임이라고도 할 수 있는 사우어크라우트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재료는 양배추 한 통 중간 크기, 소금 이 큰술, 캐러웨이 씨앗 일 작은술 선택사항을 준비해 주세요. 만드는 과정을 볼까요? 일. 양배추를 절입니다. 양배추를 얇게 채 썰어 큰 그릇에 담고 소금을 넣고 십 분 동안 주물러 줍니다. 양배추가 물기를 내면서 부드러워집니다. 이. 발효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절여진 양배추를 깨끗한 유리병에 채우고 물기를 눌러 양배추가 완전히 잠기도록 합니다. 캐러웨이 씨앗을 추가하면 독특한 향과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유리병을 실온에서 일주일 동안 두고 매일 한 번씩 뚜껑을 열어 가스를 빼줍니다. 발효가 끝나면 냉장 보관하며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양배추의 건강 효능부터 김치와 사우어크라우트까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정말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양배추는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생강, 마늘, 강황과 같은 다른 건강한 재료들과 함께 드시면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여러분도 직접 집에서 양배추 김치와 사우어크라우트를 만들어 건강한 삶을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셔서 다른 시청자들에게도 다양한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